네, 안녕하세요. 어, 네. 영화 협상의 연출을 맡은 이종석입니다. 반갑습니다. 그 영화를 사랑하는 도시 대구에 와서 이렇게 여러분들 직접 만나뵈니까 너무 어, 기분이 좋습니다. 그 영화 협상은 이 년 넘는 긴 시간 동안 이 두 분 배우분들과 또 많은 스태프들이 정말 열심히 하루하루 한 장면 한 장면 찍었습니다. 그 좀 보시고 미진한 부분이 있더라도 조금 너그럽게 생각해 주시고요. 주위에 좋은 입소문 부탁드립니다. 특히 그 좁고 답답한, 보셨으니까 아시겠지만 좁고 답답한 공간 안에서 끝까지 집중력 잊지 않고 열연을 펼쳐주신 두 분, 두 배우분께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. 자, 그럼 대구가 낳은 우리나라 최고의 여배우 손예진 씨를 소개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<laughs> 자랑스러운 대구인 <laughs> 손예진입니다. 아, 정말 자리를 이렇게 가득 메워주셔서 일요일 오후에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어, 영화 보러 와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재밌게 보셨죠? 네. <laughs> 진짜죠? 네. <laughs> 주위 분들한테 감사합니다. <laughs> 주위 분들한테도 저희 영화 재밌었다고 많이 많이 얘기해 주시고요. 대구에서 협상이 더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여러분 도와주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현빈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, 오늘은 극장 분위기가 약간 공부해야 될 분위기 같아요. 네, 어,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이렇게 귀한 시간 내서 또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뭐 예진 씨도 말씀을 하셨지만 혹시, 혹시 좋게 보신 분들이 계시다면 주변에 아직 저희 영화 못 접하신 분들을 위해서 좋은 얘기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뭐 얼마 안 남았지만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하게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저희가 여러분의